안녕하세요. 강은정TV의 강은정입니다. 어제 제가 <laughs> 발족, 그러니까 대한민국 말로는 족발이죠. 족발을 먹기 전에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 노래를 불러드렸는데요. 반응이 <laughs> 이렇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 이렇게 잘 봐주시고 예쁜 댓글, 힘나는 댓글, 응원의 댓글 이렇게 잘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 노래는요, 북한에서도 몰래 몰래 이렇게 들었던 노래였거든요. 멜로디가 이렇게 굉장히 마음에 싹 와닿으면서도 익히기 쉬운 멜로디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북한에서 제가 사랑하고 연애하고 할 때는 저도 이제 연애를 해봤을 거잖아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처럼 사랑이라는 한 단어와 생활이 문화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 사랑의 아픔? 그런 깊이를 솔직히 잘 몰랐어요. 그랬는데 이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 노래 가사를 통해 가지고 마음의 어떤 느낌적으로 사랑에 대한 깊이를 좀 더 이렇게 알아갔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제 댓글에 사랑의 미로 불러드린 그 영상 댓글에 이 노래를 신청합니다 라고 써주셔가지고 또 6,000명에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어제 당신은 모르실 거야 불러드렸는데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저는 지금 영상을 <laughs> 찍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올라오면서 보니까요, 제 눈에 딱 띄는 게 있었어요. 주차를 하고 엘리베이터 타러 이제 그 아파트 안으로 들어오는데 그게 뭘까요? 자전거를 있잖아요. 그냥 쫙 줄 세워서 이렇게 세워놨는데 그게 오늘따라 너무 이렇게 새삼스럽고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왜냐면 북한에서 자전거 하게 되면요, 일반 서민들 사이에서는 진짜 차 한 대 있는 격으로 인기가 많고 생활의 이제 필요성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몽땅 다 북한은 이제 걸어 다니다 보니까 자전거 한 대만 있으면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그러니까 훨씬 이동이 쉽죠. 북한에서 나온 제비 자전거가 있었고요. 제일 인기 많았던 게 본산제라고 해서 일본에서 넘어온 자전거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가격도 엄청 비쌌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전거를 가지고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가 그 자전거 이용하는 걸 좀 보니까요, 운동으로 타고 다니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생계용으로 타고 다니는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깜짝 놀랐던 게 자전거 도로와 인도가 다 구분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다닐 수 있게 시설들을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 잘 해놨더라고요. 근데 북한에는 자전거 도로와 인도와 자동차 도로가 구분이 없어요. 그냥 다 한 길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쨌거나 오늘 그 자전거가 저에게 이렇게 색다르게 다가왔던 의미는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전거가 워낙 자동차 한 대 값을 안 먹을 정도로 인기가 있다 보니까 이게 또 도적놈들이 엄청 날뜁니다. 물론 어디나 어느 나라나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도적놈, 강도 다 있겠죠. 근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북한이 전 세계적으로 도적놈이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솔직한 얘기로 저도 도적질 했어요. 진짜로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도적질을 했냐? 저는 <laughs> 국가고를 좀 많이 훔쳐 먹었어요. 왜냐면 살아야 되니까. 이게 물론 자랑은 아니지만요. 제 친구 홍심이라고 지금 대한민국에 왔거든요. <laughs> 그 친구랑 같이 <laughs> 홍심아 이 영상 보고 뭐라고 하지 마라. <laughs> 제가 우리 홍심이랑 같이 새벽 한 1시, 2시 이때 되면 그 농장밭에 감자밭 지키는 경비원, 콩밭 지키는 경비원, 이런 사람들이 걷대 되면요 피곤하니까 자요. 그리고 이제 가을 같을 때는 왜 그 뇌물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법이 많은 나라가 북한이라니까요. 술에 안주에 이렇게 해서 쫙 준비를 해가지고 올라가서 국가의 농작물을 지키고 있는 그 경비원들에게 갖다 먹이고요. 그 사람들이랑 짜는 거예요. 술 이렇게 좀 갖다 뇌물로 바치고 콩이며 보리며 있는 대로 밤새도록 다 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막 몇백 킬로가 될지 뭐 모르는 거예요. 양껏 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뇌물을 받아먹고 술에 취해서 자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 그 시간대를 피해가지고 <laughs> 저희는 뇌물 주지 않고 뇌물 준 사람이 이용하는 시간을 맞춰가지고 가서 콩도 이렇게 훔쳐오고요. 해바라기도 훔쳐오고 감자도 이렇게 한 배낭씩 훔쳐서 갖고 와가지고 학교 때는 그걸로 껌도 바꿔 먹었고요. 사탕도 바꿔 먹었고 <laughs> 그랬습니다. 솔직히 도적질이 자랑은 아니에요. 근데 <laughs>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전거. 북한에서는요, 북한에서 말하는 그 독집은 오늘날 대한민국의 전원주택이고요. 그냥 이렇게 하모니카식으로 집이 쭉 붙어 있는 건 이제 단층집 또는 땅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북한은 아파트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랑 그 이제 전원주택 봤을 때 어디가 더 비싼지 잘 모르겠는데 북한은 땅집이 인기가 더 많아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요, 물이 안 나와요. 전기가 안 들어와요. 이러니까 이게 다 걸어서 올려 다녀야 돼요. 물론 북한의 아파트 지구 엘리베이터, 그러니까 북한에서 승강기라고 했는데 이 승강기가 있는 아파트가 거의 없어요. 평양에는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대홍단에 살 때, 맹산에 살 때 또는 제일 높은 아파트가 7층짜리 아파트였거든요. 그리고 평양의 105층 아파트가 제일 높고요. 진짜 높은 아파트, 105층 다음으로 높은 아파트를 봤을 때 그게 평성에 제가 축전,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말로 하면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건데 그거 한다고 해서 뭐 상금 받고 이런 거 없고요. 그러니까 그 어떤 충성심의 목적을 다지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꿈을 심어준다 이래가지고 학생 예술 축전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뽑혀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아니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올라가는 해에 평성에 갔다가 아파트를 봤는데요. 아파트가 너무 높아가지고, 왜냐면 저 맹산에서 살 땐 7층짜리밖에 못 봤으니까 그보다 높은 아파트가 있으니까 제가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맨 진짜 산밖에 없는 산골에서. 그래가지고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이렇게 보다가 25층까지 셌는데 이렇게 뒤로 나가 넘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평양 옆에 이제 평성 그런 지역은 이제 높은 아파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시내고 일반적으로 이제 군과 그 이제 사람들이 사는 곳을 봤을 때 7층짜리 아파트가 제일 높은데요. 일단은 뗄나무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뗄나무를 7층까지 다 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물도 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생실, 그러니까 화장실이 안 되어 있잖아요, 잘. 그러니까 형식상으로는 되어 있는데 겨울 되면요, 수도관이 터지고 간이 막 얼어붙고 하다 보니까 그 화장실의 그 역할을 잘 못해요, 위생실. 그러니까 그 동네의 어떤 공동변석관에 가서 화장실을 다 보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땅집은 그냥 문 열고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파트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글쎄요, 대한민국에서는 계단 오르고 내리는 게 운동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좋아라 하더라고요. 근데 북한에서는 그게 좋지 않았어요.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이 아파트의, 북한의 아파트들의 그 단점을 왜 이렇게 뼈 잘 아냐면요, 저희 삼촌네 집이 아파트였는데 4층인가 그랬었어요. 아, 근데 삼촌네 집에 놀러만 가게 되면 나무 올려오라고 그러고 물 길어오라고 하고 시키는데, 여러분 계단 계단 올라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진짜 상상하기도 싫어요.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전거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왜 신기했냐면 하도 도적놈들이 많아가지고요. 진짜 그 자전거를 잘못 건사하면 통째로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갔다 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왜 자전거 잠깐 세워놓고 집에 올라가서 뭐 갖고 내려와야 할 상황이 있잖아요. 그러면 <laughs> 그 자전거를 세워놓는 게 아니라 잠깐인데도 불구하고 메고 아파트까지 올라갔다가 자기 챙길 거 다시 챙겨가지고 또 메고 내려와서 타고 갔거든요. 아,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 아파트에 그 들어가는 입구에 어디나 자전거들이 쫙 이렇게 세워 있더라고요. 물론 자물쇠들은 다 채워놨어요. 근데도 그거를 누구 하나 훔쳐가는 사람이 없고요. 그거를 그냥 막 이렇게 눈여겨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자전거는 그냥 건강을 챙기기 위한 건강의 어떤 그 운동 도구에 불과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자전거보다 더 좋은 자동차가 거의 매집에 한 대씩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야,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그 자전거를 보면서 신기하다. 저렇게 맨날 세워놔도 누가 훔쳐가는 사람이 없네. 북한 같으면 저 자전거가 과연 남아났을까? 이런 생각이 제가 <laughs> 들었습니다. 예, 두서없이 이것저것 막 말씀을 드렸는데요. 참 밖에 세워놔도 훔쳐가지 않고 오히려 나눔과 베품이 많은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감사하고 또 배울 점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북한의 자동차 한 대를 대신해주는 자전거 이야기를 꺼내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연결시켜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